지금 하시는 일을 네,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나요?
아, 어르신 일자리가 있다 해서 동사무소에서 이제 연락을 받았거든요. 그렇게 해서 알게 됐어요.
지금은 혹시 어떤 일 하고 계세요?
아, 지금 저는 지금 애견 도우미로 일하고 있어요. 산책시키고 아이들 목욕도 시키고 애견 돌보는 일을 하고 있어요. 네.
일을 하시면서 만약 이렇게 보람차거나 좋다고 이렇게 느끼시는 순간이 있나요?
네. 아우, 그런 거는 너무 많아요.
느끼셨나요? 아, 정말.
말로 하는 거라든지 즐거움도 있고요. 아이들 보면 너무 이뻐. <laughs> 너무 만족해요.
노인 일자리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 한마디 해주시고 싶어요.
많이들 많이들 지원해서 일하세요. 예, 너무 좋아요.
지금 하시는 일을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나요?
네. 정년을 마치고 무료하게 이제 취미생활만 했었는데 우연찮게 지역 케이블을 보는데 여기서 시니어를 모집한다고 하길래 제가 워낙 일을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무조건 왔죠.
지금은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고 계세요?
애견 카페에서 음료 내리는 바리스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일을 하시면서 보람차고 좋다고 느끼신 점이 있으신가요?
첫째는 소속감이 있어서 정신적으로 되게 풍요롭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일도 하는데 용돈도 주잖아요.
마지막으로 혹시 이런 일자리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고 싶은 말 있으세요?
주변에 이런 시설 쪽으로 눈을 돌려보시면 의외로 참여할 수 있는 일자리가 많아요. 그런 정보를 접하셔서 이런 일에 참여하시면 삶이 얼마나 <laughs> 풍요로워지는지 아시게 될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